안녕하세요. 후니스토리의 후니입니다. 오늘 이세에서 마지막 여정이 시작되는데 오늘은 제가 저번 에피소드에서 말씀드렸던 이세진구에 가볼 예정입니다. 이세진구는 일본 최대 규모의 신궁이자 그리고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의 신궁인데 일본 사람들에게는 꼭 한 번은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궁입니다. 일 년에 방문객만 해도 칠백만 명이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럼 이세진구로 가자!
신궁은 외궁과 내궁으로 나눠져 있다. 전통적으로는 외궁을 방문한 후에 내궁을 방문하는 형식이지만 나는 역에서 멀리 떨어진 내궁을 먼저 방문하기로 했다. 버스에 내린 후 신궁을 가던 길에 소원을 적는 코너가 있었다. 그래서 나도 내 소원을 한번 적어보았다. 평화로운 일본 시골길을 지나가면 신궁의 도리이가 보이기 시작한다.
네, 지금 이제 내궁에 도착했습니다. 예!
일본에서는 이 다리를 기점으로 현실과 비현실로 나뉜다고 한다. 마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이야기 같았다. 불교 같으면서도 참 일본스러웠다.
네, 여기 보시면 길이 세 갈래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 이쪽 부분 가운데 여기는 신만 걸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걸어 다니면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조선시대 때 궁 보면은 가운데 길은 임금님만 걸어 다닐 수 있었던 걸로 저번에 경복궁 갔었을 때 가이드분께 들었는데 어, 이런 문화는 비슷하면서 조금 다르네요.
지금부터 일본 신궁을 방문했을 때의 예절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규모의 신궁, 신궁 안에 냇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냇가에 제 손을 담가 보았습니다. 아이고, 시원해.
이 신궁의 방문 도장 같은 것을 받기 위한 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길었습니다.
네, 방금 정궁을 들어갔다 왔는데 이 내부는 일반인들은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걸 보니까 일본 사람들에게 되게 성스러운 장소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 도리 안에 있는 목조로 된 물건들은 모두 다 이십 년을 주기로 허물었다가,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쪽에도 다른 신전을 지을 수 있는 터가 있는데 이 동쪽 서쪽을 번갈아 가면서 허물고 다시 짓고 허물고 다시 짓고 한다고 합니다. 음, 저는 참배는 하지 않았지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어, 정말 중요한 곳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이 도리를 지나 다시 다리를 건너서 현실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배가 무척 고팠던 나는 이곳의 명물 테코네즈시를 먹으러 갔다. 가격은 소바와 함께 천이백 엔이었다. 과연 맛은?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와사비 딱 풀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아, 진짜 오늘 진짜 더웠는데 완전 시원해지는 그런 맛입니다. 면도 쫄깃쫄깃하고 메밀 맛이 착착 감겨가지고 이 입속에서 은은한 메밀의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테코네 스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진짜 맛있어요. 이게 기원 중에 하나가 제가 들은 걸로는 어부들이 바다에 나갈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통에 그냥 이렇게 덮밥처럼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생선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제 입맛에도 아주 맞으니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이제 외궁으로 가자.
배가 부른 상태에서 비오는 날 숲속길을 여유롭게 걸으니 너무 평화로워서 좋았다.
여기가 이제 정궁인데 아까 내궁처럼 여기도 시키넨 센쿠여가지고 이십 년을 주기로 여기에 지었다가 저쪽에 지었다가 하고 있습니다.
저 펜스 너머에 있는 곳이 바로 외궁의 정궁입니다. 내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이곳도 역시 정궁 내에서는 촬영이 불가능했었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나마 정궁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신궁의 건축 양식은 한국, 중국으로부터 영향을 받기 전부터 있었던 일본의 독자적인 방식이기에 새로운 느낌을 많이 받았다.
네, 저는 이제 모든 여정을 마치고 다시 이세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세에 오시면 정말 맛있는 먹거리들도 있고, 그리고 일본 최대 규모의 신사, 그리고 또한 바다 옆에 있는 아름다운 신사와 바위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박 이 일이나 당일치기로 여행을 간다면 충분히 많은 것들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고야에 놀러 오실 때 나고야만 가시지 말고 이세도 놀러 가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